안녕하십니까, 아키고의 박준호입니다. 오늘은 ENSCAPE 안에 있는 비주얼 세팅 속 Atmosphere 탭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어, 먼저 저는 이렇게 비주얼 세팅을 켜놨고 Atmosphere 탭은 이미지 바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기서 비주얼 세팅은 이쪽에서 켜주시면 되고요. 어, 먼저 fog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Fog는 intensity를 먼저 정할 수 있는데 intensity는 말 그대로 fog에 대한 강도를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Fog가 아무리 이렇게 강해도 fog에 대한 height가 어, 너무 낮다면 이렇게 fog가 적용이 안 되겠죠. 그래서 점점 올리면 이렇게 fog가, fog에 대한 height를 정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일단 fog는 낮춰놓고 작업, 작업을 할게요. 음, 다음은 Sun Brightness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Sun Brightness는 말 그대로 이제 sun에 대한 밝기를 조절을 하는 건데, 보시면, 맞춰보시면 이렇게 빛에 대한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어, 마, 많이 올렸는데도 크게 뭔가 변화를 못 느끼시겠다면 아무래도 auto exposure 상태면 좀 그런 거를 느끼실 거예요. Auto exposure를 꺼보고 Sun Brightness를 이제 올려보면 느낌이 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죠. 어, 다음은 Night Sky Brightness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저녁으로 바꾸고 지금 당장은 auto exposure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안 보이는데 점점 밝아지죠. Night Sky Brightness를 올려보시면 이렇게 달빛이 좀 더 선명해지게, 저녁 하늘이 좀 더 선명, 좀 밝아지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낮춰주시면 아예 안 보이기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달빛을 조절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아침으로. 좋습니다. 다음은 음, 어, Shadow Sharpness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Shadow Sharpness는 올려주시면 이렇게 점점 그림자가 좀 더 선명해지는 걸 볼 수 있죠. 낮추면 이렇게 그림자가 흐릿흐릿해지고, 그래서 내가 그림자를 어떻게 표현하고 싶은지는 여기서 Shadow Sharpness를 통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Sun의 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다음은 음, Artificial Light Brightness는 저녁으로 좀 바꿔서 표현을 해볼게요. 자, 지금 저녁인데도 이렇게 밝은 이유가 여기 위에 제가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쵸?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Enscape object의 light source를 이용을 해서 만든 친구들은 이렇게 안쪽에서 intensity를 정할 수가 있었어요. 그쵸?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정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거 외에도 이제 내가 전체적인 이 Artificial Light Brightness, Artificial 그러니까 Enscape object로 만든 이런 라이트들을 조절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Artificial Light Brightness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 올려주시면 밝아지고 낮춰주시면 점점 어두워지죠. 그래서 여기 있는 Artificial Light Brightness는 전체적인 이제 Enscape light source를 어, 조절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Enscape object에 있는 이 light source의 intensity 조절은 이제 개별적인 친구들을 라이트, 어, 뭐 intensity를 조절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다음은 Ambient Brightness 같은 경우는 어, 실내 씬에서 좀 더 많이 표현이 되거든요. Ray bouncing 같은 것들을 조절하는 친구인데, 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실내 씬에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wind에 대한 intensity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낮춰보시면 지금 나무, 나무가 흔들리는 게 보이시죠? 낮춰줄수록 wind가 많이 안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무들이 좀 덜 움직이게 돼요. 올리면 이렇게 과하게 움직이게 되죠. 이건 뭐 나무도 그렇지만 사실 그 잔디에서도 이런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영상 찍을 때 좀 더, 어, 효과적이겠죠. 다음은 이 나무의 흔들리는 방향, 그쵸? Direction angle을 조절을 해서 한 구십 도 정도만 바꿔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아까랑 흔들리는 방향이 좀 바뀌었나요? 좀 더 바꿔보면 음, 흔들리는 방향이 조금 조금씩 구십 도씩 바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wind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영상 찍을 때 좀 더 효과적이겠죠. 이렇게 해서 비주얼 세팅의 Atmosphere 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